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장영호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그 mesh 디스플레이 관련된 부분들 이제 한 번씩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있는 그 mesh display라는 거는요, 우선은 여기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 있는 부분. 자, 여기까지는 자, normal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아래쪽에 있는 여기, 여기까지 부분, 여기까지는 vertex color에 관련된 부분으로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확장돼서 보면은 여기까지긴 한데요. 자, 우선은 여기 있는 부분들보다는요, 여기 있는 그 normal에 관련된 부분들, 어, 그리고 자, vertex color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이 되니까 어, 이 부분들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set, 자, 여기 set normal vertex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vertex 관련된 옵션이겠죠? 자, 여기다가 이제 그 set vertex normal을 선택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vertex의 normal을 정렬을 해주는 건데요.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은 자, X쪽 value로 이제 일 돼 있기 때문에 이 벡터가, 자, 이 normal에 대한 벡터가 X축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는 약간 돌출이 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각도가 있겠죠. 여기에 해당되는 object가 얼마나 꺾여 있는지 각도가 나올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어, 꺾인 각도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완전히 평평한 부분은 각이 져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약간 꺾이는 부분에 각이 져 보이게끔 표시가 되겠죠. 어, replace color로 제가 일단 설정을 하고 여기 있는 컬러 있죠. 컬러. 컬러를 조금 임의로 약간 좀 붉은 톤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럴 때는 여기 색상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이제 apply color를 적용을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선택된 데 있죠. 선택된 데. 선택된 데 이렇게 그 vertex color를 칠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color set editor에 있는 항목들이 이 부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modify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 modify current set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rename이 이쪽에 있는 rename current set이 될 텐데 vertex color를 여러분들이 칠할 때 여기 보시면 apply color 있잖아요. Apply color를 일단 기본적으로 적용하는 것 자체가 어, 제가 replace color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pply color를 적용하는 것 자체가 여기 업데이트 눌러보시면 여기에 해당되는 그 vertex color 채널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